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엔켐 분석해보는 시간 빠르게 좀 가져볼 거고요. 일단 오늘 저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장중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 가까이 주가가 밀렸어요. 어, 삼십만 원까지 주가가 빠졌는데 지금 종가 보시면 얼마예요? 이 점 팔 퍼센트 상승이에요. 아래 꼬리가 길게 달려있는 망치형 캔들을 오늘 만들었어요. 근데 심지어 자리가 예를 들어서 바닥이라고 볼 수 있는 이런 박스권이었어요. 이런 자리에서 망치형 캔들 나왔으면 뭐 주가 좀 많이 밀렸으니까 박스권에서 매집이 들어왔겠거니 생각을 하겠지만 이거 어때요 지금? 전고점 근처에서 이런 패턴 나왔잖아요. 이거는 결국에는 이 전고점 돌파를 앞두고 상당히 많은 매물대가 쌓여있는 상태에서 개인들이 최대한 털어내기 위해서 장중에 어땠어요? 장 초반에는 주가를 급하게 빼는 모습이 나왔지만 그 뒤로 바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말아 올리고 있는 거잖아요. 이거는 지금 우리가 앞으로 엔켐이 전고점을 무조건 넘어갈 수밖에 없는 흐름을 직접 본 거랑 마찬가지고요. 여전히 주가를 끌어올릴 만한 메인 재료는 살아있고 기대감도 살아있고 거기에 이제 직접적인 어, 수급이 들어오는 오월에 있을 엠에스시아이 이벤트까지 우리가 확실한 이 목표가를 잡고 대응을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기술적인 분석과 더불어서 많은 분들께서 헷갈려 하시는 엔켐의 진짜 상승에 대한 이유 다 같이 한번 알아볼 거니까 어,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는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일단은 우리가 뭐 지금 많은 분들께서 접하고 있는 엔켐에 대한 상승 재료 전부 다 오월에 있을 엠에스시아이 이거 지금 쳐다보고 계실 거예요. 물론 엠에스시아이에 엔켐이 편입이 되면은 당연히 호재죠. 글로벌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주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좋은 모멘텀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실제로 엠에스시아이 편입이 확정된 것도 아니고 조건을 전부 다 충족하기 때문에 편입될 가능성이 높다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어떤 게 들어오고 있냐면 액티브 자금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패시브 자금이 아닌 액티브 자금이 먼저 어, 선제적인 반응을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거고, 편입이 되고 나면 이때 패시브 자금 또한 들어오겠죠. 그래서 수급은 그냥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한 달 가까이 주가 빼던 거 지금 오 거래 만에 전부 다 싹 다 회복했습니다. 악성 물량도 지금 어떻게 보면은 소화가 전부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이때 매수해가지고 사자마자 빠지니까 어때요? 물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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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평단가 낮췄을 거고 그 사람들 차익 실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물량을 받아먹으면서 올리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고 갔으면 하는 내용은 바로 아이알에이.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 중에서도 제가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 건 뭐냐면 작년 십이월에 아이알에이 법안에서 한 번 더 세부 지침이 공개가 됐습니다. 자, 에프이오씨라고 불리는 해외 우려 기관을 발표했는데 여기에 중국이 포함이 됐어요. 그로 인해서 얻는 엔켐의 반사 수혜가 진짜 엄청나거든요. 일단 준비해온 내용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이 전해액이랑 분리막 시장은 어, 중국이 약 칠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고 한국이랑 일본이 나머지를 나눠 가지고 있는 구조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 양극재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의 점유율이 굉장히 높지만 실제로 전해액이랑 분리막 시장 같은 경우는 중국이 거의 압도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서 에프이오씨가 공개가 되면서 이제, 어, 중국의 지분이 포함되어 있는 법인 혹은 중국 회사의 배터리 부품이나 이제 소재를 사용하게 되면은 미국이나 이제 유럽에서 보조금, 세제 혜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전기차 업체들이 중국의 이런 전해액이랑 분리막을 사용할까요? 중국의 배터리 부품 쓸까요? 안 쓰거든요. 지금 이제 안 그래도 전기차 시장의 판매량이 조금씩 감소하고 있고 횡보세로 들어가고 있는데 보조금까지 안 준다 그러면 사람들이 전기차를 안 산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전해액이랑 분리막을 중국 걸 사용하는 게 아니고 한국이나 일본 거를 사용해야지 보조금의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세액공제 혜택이죠. 근데 여기서 또 한 가지 봐야 될 게 뭐냐면 일본은 사실상 전해액 시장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전해액은 양극재나 음극재랑 다르게 유통기한이 되게 짧아요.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내용이 나오죠. 일단 유통기한이 되게 짧다라고 표현을 하면서 많은 업체들이 해외 공장에 확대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있어요. 어, 조금만 더 내려보면 지금 이런 게 나오죠. 전해액 시장은 어, 신규 진입이 어렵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배터리 개발 단계부터 셀 업체와 전해액 업체가 배터리에 사용될 양극재, 음극재에 특화된 전해액을 공동으로 개발하기 때문에 기존의 실력이 검증된 전해액 업체가 선호됩니다. 그리고 유통기한 또한 생산 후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로 짧기 때문에 한국에서 만들어서 북미나 유럽으로 갖다 판다? 이거는 사실 좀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 엔켐이 미국에 있는 조지아주 공장에다가 지금 생산 능력을 계속해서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연도에 지금 엔켐이 목표하고 있는 전해액 생산 능력은 연간 사십오만 톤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내년 이천이십오 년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두 배, 구십만 톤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증설을 하냐면 그만큼 수요가 있기 때문에 공급을 늘리는 거예요. 기존에 중국이 이 전해액 시장에서만 점유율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차지하고 있었는데 이거 지금 날라갔잖아요. 대체할 만한 기업이 필요하고 그게 바로 엔켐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국내 뭐 전해액 전문 제조 업체로는 엔켐, 뭐 동화 일렉트로라이트가 꼽힌다고 하는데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엔켐의 전해액 시장 점유율은 여러분들 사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중국 보세요. 중국 이십 퍼센트, 십삼 퍼센트, 십삼 퍼센트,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이거밖에 안 됐다고요. 엔켐은 저기 밑에 있었어요. 근데 이제 엔켐이 차례차례 밟고 점유율을 확대시킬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런 관점에서 보면은 엔켐이 지금부터 점유율 딱 세 배에서 네 배 정도만 확대해도 지금보다 매출이나 이익이 훨씬 더 증가를 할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증가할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공장도 계속해서 투자를 진행하면서 짓고 있는 거고요. 엔켐은 여러분들 하루 이틀 단타로 보실 분들은 투자하시면 안 돼요. 오랫동안 보유해서 들고 가시면 지금보다 두 배, 세 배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파동이 나오고 나서 눌림이 나오고 그 다음 파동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전고점을 넘어가는 흐름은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기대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결국에는 앞으로 눌림목이 어디서 나오고 우리가 어떤 자리에서 또 한 번의 매집에 들어가야 될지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엔켐의 주가가 신고가를 만들고 계속해서 빠지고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뭐 엔켐 이제 시세가 끝났다, 단기간에 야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올랐는데 더 가는 걸 기대하면 너무 욕심인 거 아니냐, 부정적인 의견을 제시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지만 저는 뭐라 그랬어요? 이 자리에서 지금 우리가 당장 매집을 해야 된다. 다른 모든 유튜브 채널에서 뭐 여기 하단 부근 이탈 나오면은 급락 나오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저만 혼자서 그냥 매집을 하라 그랬어요. 실제로 제가 삼월 이십사일에 올려드렸던 엔켐의 분석 영상입니다. 제가 직접 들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상승에 대한 모멘텀 알아봤으니까 이런 종목 우리가 여러분들 매집을 해야죠, 매집을. 나중에 또 주가 미친듯이 급등하고 있을 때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지금처럼 숨고르기 나오고 있을 때 거래량 감소하면서 횡보하는 라인 나올 때 그냥 여러분들 매집하시면 돼요. 꾸준하게 모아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어 제가 금액을 좀 잡아드릴게요. 어 이제 박스권이라고 제가 보고 있는 구간이 이제 이십오만 원. 어찌됐든 간에 이십오만 원 자리 돌파를 못하고 계속 주가가 밀리고 있고, 밀린다고 해서 주가가 이 하단 부분에서 추가적인 급락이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이만 원, 아, 이 박스권을 지금 만들고 숨고르기 횡보하고 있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여기 안에서만 물량 모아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지- 제가 앞에서는 이제 뭐 엔켐 재료에 대한 내용 꾸준하게 말씀드리고 와서 차트 분석할 때 뭐라고 얘기했어요? 매집하는 관점으로 대응을 해라. 모아가라. 좋은 결과 나올 거다. 급등할 때 사지 말고 지금 사라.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때 그냥 지나가듯이 영상을 보고 아 그냥 좀 사볼까? 하고 사셨던 분들께서는 매수한 지 얼마 안 돼서 주가 바로 급등한 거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오늘도 제가 정확한 타점 잡는 방법 말씀드릴 거니까 자, 여기 보이는 이 좋아요 버튼, 그 다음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여러분들. 일단 엔켐은 저는 우리가 매도해야 되는 시점은 일단은 한 번은 overshooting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전고점 근처 매물대를 밀어내고 있지만 여기를 돌파하는 상승, 뭐 꼬리가 달리던 아니면 꼬리가 안 달리고 그냥 장대 양봉이 나오던 신고가를 만들 때, 역사적인 신고가를 만들 때 우리가 일단 매도 타점을 잡고 나서 분명히 급등하기 전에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거나 단기적인 눌림이 나오고 그 다음에 파동이 또 이어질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 급하게 올라가면요, 급하게 올라간 만큼 급하게 꺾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숨고르기가 나와야지 주가는 더 한번 크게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공략해야 되는 자리는 지금은 이제 단타 치시는 분들만 짧은 손절가를 잡고 매집을 하는 구간이고, 우리가 봐야 되고 공략해야 되는 자리는 바로 이런 박스권 만들고 횡보하는 구간입니다. 이런 자리에서 세력들이 어떻게 매집을 하고 어떤 패턴을 만들면서 어떻게 끌어올리는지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쓰고 있는 기법 하나 좀 간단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어, 지금부터 여러분들 중요해요. 꼭 집중해주세요. 일단 엄청나게 급등 나왔던 종목들 보면, 자, 에코프로도 바닥에서 십만 원부터 백오십만 원까지 주가가 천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최근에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포스코디엑스 또한 바닥에 육천 원부터 칠만 구천 원까지 천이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엄청난 폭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와이더 플래닛이라는 종목 또한 지금 이천오백 원부터 시작해갖고 이만 구천 원까지 한 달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주가가 열 배 이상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바로 바닥에서 이렇게 세력들의 신호가 포착이 됐다는 거예요. 이 화살표 신호는 제가 쓰고 있는 매매 기법이고요. 방금 보여드린 종목과 와이더 플래닛, 이 종목의 공통점이 뭐냐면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바닥자리 혹은 눌림목 자리에서 이렇게 화살표 신호가 나왔다는 거예요. 세력들이 매집을 통해서 물량을 모으고 추가로 이제 거래량을 급증시키면서 주가를 딱 올릴 때 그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세력 신호 포착입니다. 이런 자리만 우리가 미리미리 파악해서 매매를 하면은 더 이상 이런 종목들 쳐다보면서 아쉬워할 필요도 없고 고점 매수가 아닌 저점 매수를 통해서 우리가 안전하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바닥에서 세력 신호가 포착되는 종목들 매달 한 종목씩 선별해서 드리고 있죠. 지금 보고 계시는 종목 또한, 자, 제가 화살표 신호 딱 올려볼게요. 마우스를. 그러면 십이월 오일 화요일 날 와이더 플래닛 맞고요. 세력 신호 포착이 얼마에 됐습니까? 삼천오백구십 원에 됐죠. 제가 이 자리에서 포착을 하자마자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를 통해서 종목에 대한 정보를 정확히 전송을 해드렸어요. 자, 말로만 떠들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문자 내역 잠시 보여드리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의 전송 내역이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포토샵 조작 없이 백 퍼센트 실제 화면입니다. 자, 이 전송 내역을 자세하게 보시면요. 제가 십이월 오일 날 아까 보여드렸던 세력 신호 포착이랑 정확하게 일치하죠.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자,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저한테 구독 문자 주신 분들, 저한테 구독했다고 숫자 일 번 인증해 주신 분들에게 전부 다 종목에 대한 정보를 발송해 드렸어요. 구독자 추천주라고 말씀드리면서 와이더 플래닛 매수가 삼천육백 원, 목표가 만 원 말씀드렸고, 정치 테마주 기대감 들어오고 있다, 변동성 강하니까 분할 익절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매수가부터 목표가 그리고 재료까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 전송해드렸습니다. 이때 저한테 속는 셈 치고 위에 번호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신 분들께서는 단기간에 삼백 퍼센트 이상 최고가 기준으로 천 퍼센트까지 급등 나온 종목 그냥 받아가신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 이 포스코디엑스라는 종목도 제가 정확하게 이 자리에서 화살표 신호가 나왔을 때 문자를 통해서 종목에 대한 정보 발송해드렸죠. 자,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면, 자, 마우스를 딱 올리면은 여러분들 매수 타점이 정확히 나옵니다. 세력 신호 포착이 만 천팔백오십 원에 나왔고, 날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오일 월요일 날 포스코디엑스고요. 차트에 정확히 매수 신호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포스코디엑스라는 종목도 세력 신호가 나오자마자 문자 바로 보내드렸죠. 자, 마찬가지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고요. 자, 이때는 제가 이벤트 종목으로 유월 히든 종목 추천이라고 말씀드렸고, 포스코디엑스 매수가 만 이천 원, 목표가 육만 원 드렸습니다. 이때 발송 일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세력 신호가 나왔던 유월 오일 정확하게 백 퍼센트 일치하고요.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관련주고 하반기에 대시세 예상하고 있다. 이때 우리 종목에 대한 정보 받아가신 분들 최소 몇 프로예요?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그냥 가져가신 겁니다. 자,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슨 돈을 받으면서 종목에 대한 정보를 드리는 거 절대로 아니죠. 제가 주식하는 사람들 백 퍼센트 저 혼자서 챙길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제 채널을 좋아해 주시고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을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바닥에서부터 우리가 미리미리 세력들이랑 같이 매집을 해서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선점하고 이를 통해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자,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숫자 일 번 딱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따로, 어, 체크를 한 다음에 여기 보이는 이 주소록, 이 주소록에다가 제가 직접 추가를 해서 앞으로 일월, 이월, 삼월, 사월 매달 확실하게 바닥에서부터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고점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요. 저점에서 미리미리 들어간 다음에 안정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을 한 달에 딱 한 개씩 드릴 거예요. 제가 이렇게 포스코디엑스 같은 종목들을 발송해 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이때 저한테 문자 주셨던 이 오백 명이 넘어가는 분들도 처음에는 많이 의심도 하셨고 어, 많이 못 믿겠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포스코디엑스 지금 막 신고가 가고 계속해서 폭등하고 있으니까 어, 지금도 저한테 전화 와요. 김프로님, 뭐 제가 따로 사비 드릴 테니까 뭐 종목 하나만 좀 보내주면 안 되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대가를 바라는 게 아닙니다. 단순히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을 어, 성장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랑 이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좀 남겨주시면 제가 감사의 의미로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드리고 있는 거고, 이 보답은 바로 바닥에서부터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문자를 통해서 전송을 해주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한민국에서 주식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 많은 사람들 데리고 제가 뭘 하겠습니까? 하지만 제 채널을 좋아해 주시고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우리 어, 구독자분들에게 종목 하나 발송해 주는 거 크게 어렵지가 않단 말이에요. 어차피 제가 매매 관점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 선별해서 발송을 해드리는 거고, 무슨 하루에 뭐 다섯 개에서 열 개 종목 막 뿌린 다음에 하나 얻어 걸려가지고 올라갔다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종목의 수급부터 시작을 해서 차트도 분석하고 재료도 분석한 다음에 우리가 안정적으로 바닥에서 들어갈 수 있는 자리 혹은 눌림목에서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이런 자리만 선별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지금 바로 여러분들께서 일 번 남겨주시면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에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어, 미리미리 잡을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고, 이번에 구월부터 십일월 달에 하락장이 오면서 많은 분들께서 손해를 많이 보셨어요. 특히나 우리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이차전지 섹터가 크게 하락하면서 원금도 잃으시고 손해를 보신 분들도 많은데, 원금 회복하는 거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정말 딱 한 종목에 집중을 해서 바닥에서부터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가져가면은 여러분들 마이너스 계좌 금방 플러스 계좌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대응하지 마세요. 저랑 같이 하시면 되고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이랑 또 같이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속는 셈 치고 저한테 보내는 문자 한 통에 여러분들 계좌, 주식 인생 완전히 백팔십 도 뒤바뀔 수가 있고요. 자, 위에 번호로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서는 자, 기본적인 의리로 자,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까먹으시면 안 되겠죠. 이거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이 감사라고 좀 응원의 메시지까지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 그리고 종목 분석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꼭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기존에 계속해서 시청을 하시던 구독자분들도 있을 겁니다. 앞으로 다가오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은 우리가 어떤 식으로 행동하고 대비하냐에 따라서 누구는 돈을 버는 거고 누구는 돈을 잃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는 제가 돈을 잃지 않고 돈을 벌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많이 드릴 거니까 자, 위에 번호 자, 일 번 딱 남겨주시고 앞으로 바닥에서부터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좀 미리미리 정보 받아가시고, 제가 또 따로 요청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바닥을 잡을 수 있는 세력 지표를 사용하는 방법까지 어, 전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